안녕하세요. 콘플랜트 콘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 저는 수원 웰다육 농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콘플랜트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웰다육 농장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끝까지 봐주세요. 네, 여기는 수원 당수동에 있는 웰다육 농장에 왔습니다. 여기 웰다육 농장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오늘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뭐 엄청 넓습니다. 여기 좀 뭐 제일 처음에는 여기도 제가 지금 한 오랜만에 와봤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소매로는 안 파셨고, 이게 몇 년 전부터 이제 소매로 막 도매만 하시다가 소매도 이제 판매도 하고 뭐 그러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여기 다육이 시작하고 뭐 여기 자주 왔었습니다. 여기서 아주 즐거운 그 다육이를 즐겁게 많이 구매를 하고 뭐 구경도 많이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웰다육 농장, 여기 웰다육 농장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둘러볼게요. 입구에는 여기 이제 뭐 그렇게 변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전이랑 지금이랑 이렇게 있고요. 천천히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 제라늄도 좀 있네요. 요거는 호꽃들 제라늄 같습니다. 자, 요 호아이, 여기 호아이가 아주 많죠. 요거는 웰다육에서 만든 실생입니다. 요거 호아이. 호아이가 이렇게 주황색으로 물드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요게 여기서 잘 고르시면 여기 금종자로 이렇게 교배해서 만든 실생들이 많아서 여기 금다육들을 잘 찾으시면 많아요. 그래서 뭐 예전에 저 매니아들끼리 여기 오면 무슨 보물찾기 하듯이 이렇게 많이 찾고 금다육을 많이 찾아갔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금기 있는 그 실생들이 아주 많습니다. 요거는 호아이, 웰다육 실생 호아이입니다. 여기는 이제 좀 번식하고 계시는 뭐 그런 다육이들 같고요. 여기 샴페인 있고요. 샴페인도 이쁘죠, 그죠?
그리고 매창, 크리스보니입니다. 크리스보니. 요 빨간 요 아이 이쁩니다. 요거 이쁘네요. 요런 거 잘 골라 가지고 또 사면, 키우면 되게 이쁠 것 같은 다육이네요. 요거는. 요거 폼이 또 비슷해 가지고 요런 느낌의 다육이들 되게 많지 않나요? 요거 이쁘네요. 요거. 요거 뭐 지금 뭐 하나 사고 싶을 정도로 조금 이쁜 그런 다육입니다. 이쁘죠? 요거 이쁘다 진짜. 물이 빨갛게 손톱은 검게 요렇게 물드는 것 같아요. 지금 물든 걸 보니까. 요거 이쁜데 이름표가 없어요. 이름표가 없어서 뭔지 모르겠습니다. 요것도 오룡입니다. 오룡이라고 요것도 웰다육 농장 실생입니다. 요것도 오룡. 여기가 동네가 오룡이래요. 그래서 요거 오룡으로 이름 붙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뭐 잘 고르시면 금기 있는 오룡, 금기 있는 다육이들이 있습니다. 잘 찾아보시면 보물찾기를 여기 한번 와 보시면 아실 겁니다. 보물찾기 요런 금기 있는 다육이들이 있어요. 이런 거 잘 찾아오셔 가지고 한번 골라 가시면 돼요. 이게 금기 있다고 가격이 비싸고 그런 거 없고요. 가격이 동일한 걸로 알고 있어요. 요거 오룡이었고요. 요것도 레종이라고 웰다육 실생이에요. 레종. 요 레종도 금이 잘 나와요. 요것도 금기 있는 애들이 여기 많아요. 요것도 지금 금기가 있고요. 금기 있는 다육이들 여기서 보물찾기 하시면 돼요. 요거는 레종이었고요. 레종. 요거는 스텔스타고요. 요것도 레드크루라고 요것도 오래된 종자입니다. 요것도 웰다육 실생이고요. 요것도 예전에 준이 애기 때 왔을 때 요거 샀던 것 같아요. 요거 아마 지금도 제가 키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레드크루.
퍼걸, 요것도 웰다육 실생 퍼걸입니다. 요 아이도 오렌지 빛으로 요런 물드는 아이. 퍼걸 검도 많아요. 여기 퍼걸이 여기 검도 요것도 아주 잘 고르시면 검기 있는 다육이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거 퍼걸 얘도 잘 키우시면 이뻐요. 다육이 얘도 오렌지빛 주황빛으로 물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거 퍼걸, 뭐 강아지 이름이 아니고 다육이. <laughs> 사장님이 강아지를 퍼걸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이런 색감으로 물이 드는 퍼걸입니다. 요것도 웰다육 실생이고요. 요렇게 변이가 아니죠. 요거는 위쪽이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요거 되게 요 아이 이쁩니다. 요것도 퍼걸, 웰다육 실생 퍼걸이었고요. 여기는 뭐 아메치스, 뭐 민 같은 그런 요런 종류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많죠. 아메치스입니다. 아메치스. 여기 선인장도 보이고요. 여기 이제 선인장 꽃인가 본데요. 백설향이래요. 백설향. 백설향. 여기 뭐 선인장도 있어요. 댄섬, 비화옥, 비화옥. 여기는 선인장 종류가 조금 있고요. 오베사, 신 오베사, 미니 오베사 이렇게 있네요. 이게 무슨 피시 뭐 그거 아닌가요, 이거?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선인장류가 조금 있고요. 요것도 블루서핑, 요것도 웰다육 실생이고요. 요거는 말간하고 비슷한 느낌이 있습니다. 제 생각에 말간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요거는 블루서핑 웰다육 실생입니다. 말간하고 비슷하지 않나요? 이런 거 색감이라든지 이런 거, 그죠?
요거는 허니스타라고, 요것도 여기 웰다육 농장 실생이네요. 보니까 허니스타. 요거는 느낌이 또 블랙 주얼리나 뭐 요런 느낌하고 이거 뭐 요런 느낌 있는데 이거 많이 본 것 같은데, 자라고사 손톱은 또 좀 자라고사 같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블랙 주얼리. 요것도 웰다육 농장 실생입니다. 킹코로스. 킹코로스. 여기 보시면 요 금기 있죠. 금기. 금기 잘 찾아보시면 금기 있는 다육이들이 아주 많습니다. 킹코로스 웰다육 실생. 자, 여기 로치. 요거는 로치 라우라고 아주 구분하기 힘든 그런 다육이죠. 로치. 요거 꽃이 지금 이쁘게 펴가지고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꽃이 이렇게 꽃이 폈어요. 로치입니다. 로치. 요거는 핑컬 루비인데요. 핑컬 루비. 루비 같은 느낌 있습니다. 다육이가. 그죠? 동글동글한 게 이렇게 작은 핑컬 루비. 핑컬 루비. 호리전. 요것도 웰다육 실생. 요 호리전입니다. 호리전. 요도 백분이 조금 있어가지고 아주 이쁜 다육입니다. 여기 호리전 웰다육 실생. 요거 물이 아직 물 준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위에 물이 있어서요. 요 아이도 가젤인데요. 가젤. 요 아이도 여기 웰다육 농장 실생입니다. 가젤. 가젤이 어우고 많습니다. 요 아이도 한때 인기가 좀 있었던 그런 다육입니다. 가젤. 지금도 아마 많이 키우시고들 계실 거예요. 요 가젤. 요거는 웅동자입니다. 웅동자 껌인데요. 요 곰발바닥 같죠, 그죠? 웅동자 껌. 요것도 <laughs> 엄청 귀엽죠, 그죠? 솜털이 좀 보송보송 있어서 다육이, 국민 다육이지만 아주 귀엽습니다. 요거 하나 또 사고 싶은 느낌도 있어요, <laughs> 지금. 이거 되게 귀엽지 않나요, 이거? <laughs> 귀엽죠? 웅동자 껌입니다. 웅동자 껌.
아, 요 되게 귀엽네요. 오랜만에 보니까요. 귀엽습니다. 진짜 귀엽습니다. 요 핑크 발톱 같잖아요. 이거 곰발바닥. 아이고 귀엽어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laughs> 말도 안 나와요 지금. <laughs> 아, 이게 참 귀엽네요. 웅동자 녹검. 녹검은 이렇게 녹에 이렇게 금이 들어가는 걸 녹검이라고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녹검. 좀 전에 본 그냥 웅동자 일반 금하고 틀리죠, 그죠? 요게 웅동자 일반 웅동자 금인데요. 금이 노랗게 들어가잖아요. 녹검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녹검이 이렇게 들어가는 걸 녹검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간주라는 다육이고요. 얘네는 좀 오랜 묵둥이 같아요. 목대가 지금 이런 거는 관리하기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집에 가가지고. 여기는 지금 보니까 묵둥이가 꽤 있네요. 묵둥이. 요 선버스트 철화 같습니다. 요거는 선버스트 같은데요. 네, 선버스트 맞네요. 요것도 릴리원, 요것도 웰다육 실생 릴리원입니다. 릴리원. 요 아이도 되게 이뻐요. 릴리원. 요것도 이쁩니다. 다육이. 요게 농장에서 키우는 거하고 또 직접 키우시는 거하고 또 이게 느낌이 또 다르게 자랄 수 있어요. 살 때랑 느낌이 또 다르게 자랄 수 있습니다. 이것도 개인마다 또 흙이라든지 이런 배합이 다 틀려 가지고 다르게 자랄 수는 있습니다. 같은 다육이라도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틀려지더라고요. 뭐 세엽으로 자라는 경우도 있고 환엽으로 자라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 요거는 릴리원 다육입니다. 요거는 뭘까요? 이쁘죠? 그 목대가 있는 그런 다육이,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금다육. 요거는 바로 흑괴리검입니다. 색감이 되게 이쁘네요. 여기는 번식 하시는 데 같습니다. 이렇게 선인장들도 많이 보이고요. 여기도 천천히 제가 설명은 못 드리고요. 이렇게 잎꽂이도 번식으로 이렇게 많이 해 놓으시고, 뭐 아까 좀 전에 봤던 흑베리검.
자, 여기 아시는 분은 아시죠? 여기 보물밭, 웰다육 농장의 보물밭입니다. 예전에는 여기 관계자 외 출입 금지였는데요. 한 몇 년 전부터 여기도 개방을 하셨어요. 여기서 많은 아이들이 많이 나왔죠, 그죠? 아시는 분 다 아실 거예요. 여기서 금다육들 많이 구매해 가지고 가신 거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많이 사가셨어요. 여기가 진정 보물밭이었죠. 예전에 아주. 한번 보겠습니다. 옛날에 그 산타마리아 운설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제가 여기서 샀던 그 산타마리아 교배종이었는데 그렇게 이름도 그렇게 붙었더라고요. 뭐 레드웰이라고 그 다육이 있었어요. 그것도 웰다육이었습니다. 이런 아이들 아주 이쁘네요. 요것도 금기가 살짝 있는데요. 보이는데 사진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금기가 조금 있습니다. 요거 어떤 뭐 프랭크인가? 이거는 모르겠네요. 이렇게 금기가 있어요. 금에 다육이 보시면 요것도 아주 이쁘네요. 요거 가이아 간처 뭐 가이아 느낌도 있고. 여기가 예전에 그렇게 이쁜 아이들이 여기 많았는데요. 요것도 키우면 이쁘겠습니다. 요 아이 자구인데요. 요 아이랑 얘도 이쁘겠고요. 얘는 모주, 얘도 색감이 특이하네요. 되게 맑은 느낌이 있어요. 하얗게.
이게 다 밑에 있는 게 지금 다 유기가 심어져 있는 거예요. 여기 예전에 그 모주로 이렇게 되게 큰 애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그렇게 없네요. 여기 아유, 예전 같았으면 이런 거 되게 비쌌을 텐데요. 그죠? 마리아금인데 이거 지금은 뭐 <laughs> 철화도 금입니다. 금. 이런 금들, 금다육들. 아, 참 안타깝긴 하지만 가격이 요새 금다육들이 가격들이 많이 떨어졌어요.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아이고, 온도계. 어우, 요것도 금 이쁘네요. 요거 이쁘죠? 이름은 몰라요. 요 아이도 이쁘고. 어우, 예전에 왔었으면 진짜 막 뽑아갔을 텐데 막. <laughs> 예전에 왔을 때 생각납니다 진짜. 아, 다육이 막 한창 살 때 진짜 여기서 많이 샀어요 제가. 그리고 매니아들끼리도 여기 많이 인기가 좋았죠. 여기 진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보물찾기니까요. 예전에는 금다육들이 그렇게 비쌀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진짜 여기는 금다육으로 이거 그 교배 실생이 많아서 나중에 후발성으로도 금 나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측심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는 지금은 다육시장이 워낙 인기가 많이 없다 보니까요. 지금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는 웰다육 농장입니다. 이건 뭐야? 이거 뭐 위에서, 아, 나무구나. 저 밑에서 이렇게 자라가지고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네요, 이거. 아, 어이구, 여기 딸기도 있어요. 여기 딸기도 키우시네요, 여기. 딸기도 달렸습니다. 지금 여기 딸기가 달렸어요. 여기도 뭔지 상추인가요, 이거? 상추 같죠? 상추. 아, 상추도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식물로 치유된다. 웰다육, 다육이 멍, 휴식하며 치유되는 공간, 치유농업, 농업활동을 통해 심리정서적 안정과 신체적 효과를 가져오는 녹색 처방전, 마음 건강을 지키는 치유농업에 웰다육이 동참합니다. 수원시 권선구 당수동 372번지. 일요일도, 지금 오늘이 일요일인데요. 오늘 일요일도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여기 가까우시면 한번 놀러 구경 와 보세요. 여기 그래도 아직 다육이가 워낙 많기 때문에, 예, 아직 구경할 거는 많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넓어요, 여기가. 사장님도 엄청 친절하고 좋습니다. 요거는 꽃대인데요. 무슨 꽃대일까요, 이거? <laughs> 저도 처음 봅니다, 이거. 와, 이게 꽃이 피네요. 이거 꽃대가. 오, 놀랬어요, 저도. 알로에 같아요, 알로에. 알로에 맞죠? 아이고, 여기 시끄러워요. 조금 막 <laughs> 모터 소리 들리고. 죄송합니다. 아, 이거는 로즈마리입니다. 로즈마리 꽃이고요. 아, 꽃이 아니고 로즈마리고요. 옆에는 알로에, 선인장. 와, 이거는 옛날부터 있었는데 아직도 그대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닥에는 뭐 다육이들이 심어져 있고요. 아이고, 그래도 또 요렇게 보니까 다육이들도 참 이쁩니다. 이거 진짜 종류가 많아가지고. 전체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이렇게 상당히 큽니다. 예, 구경들 한번 와보세요. 가까운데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주소를 남겨 놓을게요. 위에다가.